전 이걸로 다 바꿨습니다. 고토크용이라 잘 부러지지 않아요? 볼트 너트가 안 망가진다고요? 그냥 색깔이 예쁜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공구 좀 하는 동네형 윤툴툴입니다. 집이나 현장에서 이 볼트나 너트를 풀고 조일 때 이런 소켓을 많이 사용하시죠? 근데 가지고 있는 드릴이 임팩 렌치가 아닌 이 충전 드릴이거나 임팩 드릴인 경우 사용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런 비트 아답터를 많이들 사용하는데요. 이건 또 잘 부러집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다양한 소켓과 드릴을 같이 사용하면서 찾아낸 다양한 조립 작업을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이 신박한 아이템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복잡한 조립 작업을 빠르고 편하게 작업하고 싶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스패너, 견삭기, 소켓 등 이 조립 공구를 기가 막히게 만드는 브랜드죠. 탑에서 나온 풀어바 롱 비트 소켓입니다. 소켓과 이 비트 아답터를 사용하면 비트 아답터가 자꾸 부러지죠. 그래서 전 이걸로 다 바꿨습니다. 18V 임팩 드릴에 맞춰서 18V 전용 비트 소켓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요즘 이 40V 임팩 드릴을 사용하다 보니까 기존 18V용 제품들은 왠지 불안해서 이 고토크에 견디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요. 탑에서 이 40V 고토크용 비트 소켓이 나왔다고 해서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40V 임팩 드릴에도 아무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내구성도 5배나 올라갔다고 하고 이 모양도 확 바뀌었다고 해서 어떤 점이 어떻게 바뀌고 성능은 또 얼마나 좋아졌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제품이 쭉 길어졌습니다. 타사 제품과 비교를 해도 많이 긴데요. 얼마나 길어졌나 봤더니 이 shank 전체 길이가 45에서 65로 엄청 길어졌고 shank 축이 박혀있는 깊이도 15mm에서 30mm로 2배 이상 깊어져서 소켓 작업 시 이 비트축에 오는 충격을 이 외부로 분산시켜서 임팩 드릴로 작업 시 이 비트축이 부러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육각 shank 재질도 내구성이 굉장히 높은 특수강 재질로 변경이 되어서 고토크에도 무지 잘 견딥니다. 게다가 이 shank 축에 torsion 효과가 적용이 돼서 손목으로 돈 충격을 비트 앞쪽으로, 정확히 이 비트 소켓 안쪽으로 잘 전달을 해서 손목도 덜 아프고 작업물도 꽉 조여줍니다. 다른 브랜드 제품들도 대부분 shank 축이 15mm 정도 박혀 있는데 이 정도로 깊이 박힌 모델은 처음 보네요. 고토크 임팩으로 자주 작업을 하다 보면 이 볼트 너트 모서리 부분이 닳아서 나중에 소켓으로 작업하기 힘들어지죠. 근데 이 제품은 잘 보시면 이 모서리 부분이 동그랗게 깎여 있어서 고토크 작업 시에도 볼트 너트의 모서리 각을 망가뜨리지 않고, 그리고 이 작업면이 상대적으로 넓어서 이미 모서리가 망가진 볼트 너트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작업하다 보면 자주 사용하는 소켓을 매번 제품에 적힌 숫자로 찾아서 작업하는 게 은근히 불편합니다. 멀리 있으면 숫자가 아예 보이지도 않고요. 근데 이 제품 이 소켓 사이즈에 따라 모두 다른 색상으로 되어 있고 숫자 표시도 아주 큼지막하게 표시를 해 놓아서 작업할 때 소켓 찾는 시간까지 줄여줍니다. 멀리 있어도 아주 잘 보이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은근히 세심하네요. 신형으로 성능도 up, 디자인도 up 되어서 당연히 가격도 up 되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가격은 기존과 동일하게 책정이 되어서 아주 좋습니다. 전 사이즈 모두 일본에서 제작이 되고 출고 전 자체 품질 관리 또한 굉장히 까다로워서 제품 직접 사용해보면 만족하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요. 이 제품은 가격도 이 대만 생산되는 저가 제품들과 비슷한 가격대에 성능은 월등히 좋아서 기존 비트 소켓을 사용하던 분들이나 새로 비트 소켓 구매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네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칭찬합니다. 자, 어떤가요? 가지고 있는 드릴로 소켓 작업을 너무 쉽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 혹시 찾고 계시지 않았나요? 40V 임팩 드릴까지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고토크 비트 소켓, 게다가 볼트 너트 망가질 걱정도 없고 컬러풀하게 만들어서 작업 시간도 줄여주는 센스 있는 제품, 이거 하나 있으면 이제 웬만한 조립 작업은 걱정 없겠죠? 자, 오늘은 탑에서 나온 이 풀어바 고토크용 비트 소켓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현장에서 소켓 사용하다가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사용해보시면 정말 좋구나 하고 느낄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알람 설정도 해두세요. 가장 빠르게 저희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